사 번 점 영, 일에서 곡선 y는 lnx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y는 에프엑스라고 할 때 에프이 값은, 이 영, 일이 곡선 위의 점이 당연히 아니죠. 곡선 밖의 점인데 그래프가 대략 이런 모양이라고 하면요. 로그함수죠. 네, 영, 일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은 상황인 거예요. 자, 접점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t, lnt라 잡으면, 자, 우리는 이 t값만 구해버리면 이 바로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접선의 방정식 말이야. 그러면 보통 이렇게 곡선 밖에 그었을 때의 t에 관한 식을 만드는 방법은요. 제일 편한 방법이 평균 변화율은 순간 변화율이다. 이러한 관계식을 만들어서 t값을 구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무슨 말이냐면 두 점이 주어졌기 때문에 직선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죠. 티 마이너스 영분의 lnt 빼기 일, 이것이 순간 변화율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얘를 자, 미분해서 미분하면 x분의 일이죠. 따라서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는 t분의 일이 됩니다. 양변에 t를 곱해서 약분시키고 lnt가 이기 때문에 t값은 이의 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접점은 구했죠. 접점이 자, 이 제곱 콤마 집어넣어 버리면요. 네, 이가 됩니다. 그리고 기울기는요. 네, 기울기는 여기에 바로 집어넣으면 되겠죠. 따라서 이 제곱분 일이 되고 에프엑스 접선의 방정식은 이 제곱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전개를 시켜서 정리를 하면요. 이 제곱분의 일 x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우리 구하는 것은 에프이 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 약분돼서 집어넣어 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통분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이가 되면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